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버 후샌즈덕입니다. 오늘은 아, 얘 말고 잠시만요. 자, 네. 오늘은 네, 캐릭터를 제 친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제가 다급하게 영상을 올린 이유가 뭐냐면, 여러분 지금 닥터파이어님의 구독자 수가 십만 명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십만 명 축하 어, 기념, 어, 뭐 그나마 기념으로 레고로 실버 버튼 영상을, 레고로 실버 버튼 만들기 영상을 곧 올리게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마 열두 시가 넘어서 올릴 거로 예상은 하고 있고요. 저도 이제 구독자가 백 명 정도 되면, 음, 뭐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지만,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너무 영상을 자주 안 올리는 거 죄송합니다. 저도 초등학생이어가지고요. 아무튼 간에 오늘은 닥터파이어님이 뭐 구독자 십만 명이 넘었으니까 닥터파이어님의 닥파코인 만들기를 곧, 곧, 곧 삼십 분 정도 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후샌즈덕이었고요. 오늘 후샌즈덕 영상이 재밌으셨다면, 뭐 재밌으실 리는 없겠지만, 뭐 그래도 괜찮으셨다면, 네, 닥파파 팬들, 닥파님 팬, 팬분들, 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닥, 닥터파이어님 채널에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후샌즈덕이었고요. 곧 있으면 이제 닥파님 캐릭터 만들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좀 이따 봐요. 뿅!